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흔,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백하나, 백둘, 백셋, 백넷, 백다섯, 백여섯, 백일곱, 백여덟, 백아홉, 백열, 백열하나, 백열둘, 백열셋, 백열넷, 백열다섯, 백열여섯, 백열일곱, 백열여덟, 백열아홉, 백스물, 백스물하나, 백스물둘, 백스물셋, 백스물넷, 백스물다섯, 백스물여섯, 백스물일곱, 백스물여덟, 백스물아홉, 백서른, 백서른하나, 백서른둘, 백서른셋, 백서른넷, 백서른다섯, 백서른여섯, 백서른일곱, 백서른여덟, 백서른아홉, 백만, 백만 하나, 백만 둘, 백만 셋, 백만 넷, 백만 다섯, 백만 여섯, 백만 일곱, 백만 여덟, 백만 아홉, 백신, 백신하나, 백신둘, 백신셋, 백신넷, 백신다섯, 백신여섯, 백신일곱, 백신여덟, 백신아홉, 백예순, 백예순하나, 백예순둘, 백예순셋, 백예순넷, 백예순다섯, 백예순여섯, 백예순일곱, 백예순여덟, 백예순아홉, 백일흔, 백일하나, 백일흔둘, 백일흔셋, 백일흔넷, 백일흔다섯, 백일흔여섯, 백일흔일곱, 백일여덟, 백일아홉, 백여덟, 백여덟하나, 백여덟둘, 백여덟셋, 백여덟넷, 백여덟다섯, 백여덟여섯, 백여덟일곱, 백여덟여덟, 백여덟아홉, 백아홉, 백아하나, 백아둘, 백아셋, 백아넷, 백아다섯, 백아여섯, 백아일곱, 백아여덟, 백아홉, 이백, 이백하나, 이백둘, 이백셋, 이백넷, 이백다섯, 이백여섯, 이백일곱, 이백여덟, 이백아홉, 이백열, 이백열하나, 이백열둘, 이백열셋, 이백열넷, 이백열다섯, 이백열여섯, 이백열일곱, 이백열여덟, 이백열아홉, 이백스물, 이백스물하나, 이백스물둘, 이백스물셋, 이백스물넷, 이백스물다섯, 이백스물여섯, 이백스물일곱, 이백스물여덟, 이백스물아홉, 이백서른, 이백서른하나, 이백서른둘, 이백서른셋, 이백서른넷, 이백서른다섯, 이백서른여섯, 이백서른일곱, 이백서른여덟, 이백서른아홉, 이백마흔, 이백마흔하나, 이백마흔둘, 이백마흔셋, 이백마흔넷, 이백마흔다섯, 이백마흔여섯, 이백마흔일곱, 이백마흔여덟, 이백마흔아홉, 이백쉰, 이백쉰하나, 이백쉰둘, 이백쉰셋, 이백쉰넷, 이백쉰다섯, 이백쉰여섯, 이백쉰일곱, 이백쉰여덟, 이백쉰아홉, 이백예순, 이백예순하나, 이백예순둘, 이백예순셋, 이백예순넷, 이백예순다섯, 이백예순여섯, 이백예순일곱, 이백예순여덟, 이백예순아홉, 이백일흔, 이백일하나, 이백일흔둘, 이백일흔셋, 이백일흔넷, 이백일흔다섯, 이백일흔여섯, 이백일흔일곱, 이백일흔여덟, 이백일흔아홉, 이백여덟, 이백여덟하나, 이백여덟둘, 이백여덟셋, 이백여덟넷, 이백여덟다섯, 이백여덟여섯, 이백여덟일곱, 이백여덟여덟, 이백여덟아홉, 이백아홉, 이백하나, 이백한둘, 이백한셋, 이백한넷, 이백한다섯, 이백한여섯, 이백한일곱, 이백한여덟, 이백아홉, 삼백, 삼백하나, 삼백둘, 삼백셋, 삼백넷, 삼백다섯, 삼백여섯, 삼백일곱, 삼백여덟, 삼백아홉, 삼백열, 삼백열하나, 삼백열둘, 삼백열셋, 삼백열넷, 삼백열다섯, 삼백열여섯, 삼백열일곱, 삼백열여덟, 삼백열아홉, 삼백스물, 삼백스물하나, 삼백스물둘, 삼백스물셋, 삼백스물넷, 삼백스물다섯, 삼백스물여섯. 어이! 수많은 날은 떠나갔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 그날 그땐 지금은 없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 새파란 하늘 저 멀리 구름은 두둥실 떠나고 비바람 모진 된소리 지나간 자욱마다 맘 아파도 아라리 맺힌 고운 진주알 아롱아롱 더욱 빛나네. 그날 그땐 지금은 없어도 내 맘에 강물 끝없이 흐르네. 새파란 하늘 저 멀리 구름은 두둥실 떠나고 비바람 모진 된소리 지나간 자욱마다 마음 아파도 아라리 맺힌 고운 진주알 아롱아롱 더욱 빛나네. 그날 그때 지금은 없어도 내 맘에 강물 끝없이 흐르네. 끝없이 흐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흔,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백하나, 백둘, 백셋, 백넷, 백다섯, 백여섯, 백일곱, 백여덟, 백아홉, 백열, 백열하나, 백열둘, 백열셋, 백열넷, 백열다섯, 백열여섯, 백열일곱, 백열여덟, 백열아홉, 백스물, 백스물하나, 백스물둘, 백스물셋, 백스물넷, 백스물다섯, 백스물여섯, 백스물일곱, 백스물여덟, 백스물아홉, 백서른, 백서른하나, 백서른둘, 백서른셋, 백서른넷, 백서른다섯, 백서른여섯, 백서른일곱, 백서른여덟, 백서른아홉, 백만, 백만하나, 백만둘, 백만셋, 백만넷, 백만다섯, 백만여섯, 백만일곱, 백만여덟, 백만아홉, 백신, 백신하나, 백신둘, 백신셋, 백신넷, 백신다섯, 백신여섯, 백신일곱, 백신여덟, 백신아홉, 백예순, 백예순하나, 백예순둘, 백예순셋, 백예순넷, 백예순다섯, 백예순여섯, 백예순일곱, 백예순여덟, 백예순아홉, 백일흔, 백일하나, 백일흔둘, 백일흔셋, 백일흔넷, 백일흔다섯, 백일흔여섯, 백일흔일곱, 백일흔여덟, 백일흔아홉, 백여덟, 백여덟하나, 백여덟둘, 백여덟셋, 백여덟넷, 백여덟다섯, 백여덟여섯, 백여덟일곱, 백여덟여덟, 백여덟아홉, 백아홉, 백하나, 백한둘, 백한셋, 백한넷, 백한다섯, 백한여섯, 백한일곱, 백한여덟, 백한아홉, 이백, 이백하나, 이백둘, 이백셋, 이백넷, 이백다섯, 이백여섯, 이백일곱, 이백여덟, 이백아홉, 이백열, 이백열하나, 이백열둘, 이백열셋, 이백열넷, 이백열다섯, 이백열여섯, 이백열일곱, 이백열여덟, 이백열아홉, 이백스물, 이백스물하나, 이백스물둘, 이백스물셋, 이백스물넷, 이백스물다섯, 이백스물여섯, 이백스물일곱, 이백스물여덟, 이백스물아홉, 이백서른, 이백서른하나, 이백서른둘, 이백서른셋, 이백서른넷, 이백서른다섯, 이백서른여섯, 이백서른일곱, 이백서른여덟, 이백서른아홉, 이백마흔, 이백마흔하나, 이백마흔둘, 이백마흔셋, 이백마흔넷, 이백마흔다섯, 이백마흔여섯, 이백마흔일곱, 이백마흔여덟, 이백마흔아홉, 이백쉰, 이백쉰하나, 이백쉰둘, 이백쉰셋, 이백쉰넷, 이백쉰다섯, 이백쉰여섯, 이백쉰일곱, 이백쉰여덟, 이백쉰아홉, 이백예순, 이백예순하나, 이백예순둘, 이백예순셋, 이백예순넷, 이백예순다섯, 이백예순여섯, 이백예순일곱, 이백예순여덟, 이백예순아홉, 이백일흔, 이백일하나, 이백일흔둘, 이백일흔셋, 이백일흔넷, 이백일흔다섯, 이백일흔여섯, 이백일흔일곱, 이백일흔여덟, 이백일흔아홉, 이백여덟, 이백여덟 하나, 이백여덟, 이백여덟, 이백여덟 넷, 이백여덟 이백여덟 여섯, 이백여덟 일곱, 이백여덟, 이백여덟 아홉, 이백아홉, 이백아홉 하나, 이백아홉 둘, 이백아홉 셋, 이백아홉 넷, 이백아홉 다섯, 이백아홉 여섯, 이백아홉 일곱, 이백아홉 여덟, 이백아홉, 삼백, 삼백하나, 삼백둘, 삼백셋, 삼백넷, 삼백다섯, 삼백여섯, 삼백일곱, 삼백여덟, 삼백아홉, 삼백열, 삼백열하나, 삼백열둘, 삼백열셋, 삼백열넷, 삼백열다섯, 삼백열여섯, 삼백열일곱, 삼백열여덟, 삼백열아홉, 삼백스물, 삼백스물하나, 삼백스물둘, 삼백스물셋, 삼백스물넷, 삼백스물다섯, 삼백스물여섯, 삼백스물일곱. 아유! 일송정 보란설은 늙어 늙어 갔어도 간줄기 해란강은 천년 두고 흐른다. 지난 날 강가에서 말 달리던 선구자 지금은 어느 곳에 거친 꿈이 깊었나. 용주사 우물가에 밤새 소리 들릴 때 사나이 굳은 마음 깊이 새겨 주었네. 조국을 찾겠노라 맹세하던 선구자 지금은 어느 곳에 거친 꿈이 깊었나. 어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흔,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백하나, 백둘, 백셋, 백넷, 백다섯, 백여섯, 백일곱, 백여덟, 백아홉, 백열, 백열하나, 백열둘, 백열셋, 백열넷, 백열다섯, 백열여섯, 백열일곱, 백열여덟, 백열아홉, 백스물, 백스물하나, 백스물둘, 백스물셋, 백스물넷, 백스물다섯, 백스물여섯, 백스물일곱, 백스물여덟, 백스물아홉, 백서른, 백서른하나, 백서른둘, 백서른셋, 백서른넷, 백서른다섯, 백서른여섯, 백서른일곱, 백서른여덟, 백서른아홉, 백만, 백만하나, 백만둘, 백만셋, 백만넷, 백만다섯, 백만여섯, 백만일곱, 백만여덟, 백만아홉, 백신, 백신하나, 백신둘, 백신셋, 백신넷, 백신다섯, 백신여섯, 백신일곱, 백신여덟, 백신아홉, 백예순, 백예순하나, 백예순둘, 백예순셋, 백예순넷, 백예순다섯, 백예순여섯, 백예순일곱, 백예순여덟, 백예순아홉, 백일흔, 백일하나, 백일흔둘, 백일흔셋, 백일흔넷, 백일흔다섯, 백일흔여섯, 백일흔일곱, 백일흔여덟, 백일흔아홉, 백여덟, 백여덟하나, 백여덟둘, 백여덟셋, 백여덟넷, 백여덟다섯, 백여덟여섯, 백여덟일곱, 백여덟여덟, 백여덟아홉, 백아홉, 백하나, 백한둘, 백한셋, 백한넷, 백한다섯, 백한여섯, 백한일곱, 백한여덟, 백한아홉, 이백, 이백하나, 이백둘, 이백셋, 이백넷, 이백다섯, 이백여섯, 이백일곱, 이백여덟, 이백아홉, 이백열, 이백열하나, 이백열둘, 이백열셋, 이백열넷, 이백열다섯, 이백열여섯, 이백열일곱, 이백열여덟, 이백열아홉, 이백스물, 이백스물하나, 이백스물둘, 이백스물셋, 이백스물넷, 이백스물다섯, 이백스물여섯, 이백스물일곱, 이백스물여덟, 이백스물아홉, 이백서른, 이백서른하나, 이백서른둘, 이백서른셋, 이백서른넷, 이백서른다섯, 이백서른여섯, 이백서른일곱, 이백서른여덟, 이백서른아홉, 이백마흔, 이백마흔하나, 이백마흔둘, 이백마흔셋, 이백마흔넷, 이백마흔다섯, 이백마흔여섯, 이백마흔일곱, 이백마흔여덟, 이백마흔아홉, 이백쉰, 이백쉰하나, 이백쉰둘, 이백쉰셋, 이백쉰넷, 이백쉰다섯, 이백쉰여섯, 이백쉰일곱, 이백쉰여덟, 이백쉰아홉, 이백예순, 이백예순하나, 이백예순둘, 이백예순셋, 이백예순넷, 이백예순다섯, 이백예순여섯, 이백예순일곱, 이백예순여덟, 이백예순아홉, 이백일흔, 이백일하나, 이백일흔둘, 이백일흔셋, 이백일흔넷, 이백일흔다섯, 이백일흔여섯, 이백일흔일곱, 이백일흔여덟, 이백일흔아홉, 이백여덟, 이백여덟하나, 이백여덟둘, 이백여덟셋, 이백여덟넷, 이백여덟다섯, 이백여덟여섯, 이백여덟일곱, 이백여덟, 이백여덟아홉, 이백아홉, 이백하나, 이백한둘, 이백한셋, 이백한넷, 이백한다섯, 이백한여섯, 이백한일곱, 이백한여덟, 이백아홉, 삼백, 삼백하나, 삼백둘, 삼백셋, 삼백넷, 삼백다섯, 삼백여섯, 삼백일곱, 삼백여덟, 삼백아홉, 삼백열, 삼백열하나, 삼백열둘, 삼백열셋, 삼백열넷, 삼백열다섯, 삼백열여섯, 삼백열일곱, 삼백열여덟, 삼백열아홉, 삼백스물, 삼백스물하나, 삼백스물둘, 삼백스물셋, 삼백스물넷, 삼백스물다섯, 삼백스물여섯, 삼백스물일곱, 삼백스물여덟. 아유!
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파란 물 눈에 보이네. 꿈엔들 잊으리요 그 잔잔한 고향 바다. 지금도 그 물새들 나르리. 가고파 가고파 어릴 적 같이 놀던 그 동무들 그리워라. 어디 간들 잊으리요. 그 뛰놀던 고향 동무 오늘은 다 무얼하는가. 보고파라 보고파 그 물새 그 동무들 고향에 다 있는데 나는 내 어이타가 떠나 살게 되었는고. 온갖 거 다 뿌리치고 돌아갈까 돌아가 가서 한데 흘려 옛날같이 살고 지고 내 마음 색도 못 입혀 웃고 웃고 지내보자. 그날 그 눈물 없던 때를 찾아가자 찾아가. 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홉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백하나 백둘 백셋, 백넷, 백다섯, 백여섯, 백일곱, 백여덟, 백아홉, 백열, 백열하나, 백열둘, 백열셋, 백열넷, 백열다섯, 백열여섯, 백열일곱, 백열여덟, 백열아홉, 백스물, 백스물하나, 백스물둘, 백스물셋, 백스물넷, 백스물다섯, 백스물여섯, 백스물일곱, 백스물여덟, 백스물아홉, 백서른, 백서른하나, 백서른둘, 백서른셋, 백서른넷, 백서른다섯, 백서른여섯, 백서른일곱, 백서른여덟, 백서른아홉, 백만, 백만, 백만 둘, 백만 셋, 백만 넷, 백만 다섯, 백만 여섯, 백만 일곱, 백만 여덟, 백만 아홉, 백신, 백신하나, 백신둘, 백신셋, 백신넷, 백신다섯, 백신여섯, 백신일곱, 백신여덟, 백신아홉, 백예순, 백예순하나, 백예순둘, 백예순셋, 백예순넷, 백예순다섯, 백예순여섯, 백예순일곱, 백예순여덟, 백예순아홉, 백일흔, 백일하나, 백일흔둘, 백일흔셋, 백일흔넷, 백일흔다섯, 백일흔여섯, 백일흔일곱, 백일흔여덟, 백일흔아홉, 백여덟, 백여덟하나, 백여덟둘, 백여덟셋, 백여덟넷, 백여덟다섯, 백여덟여섯, 백여덟일곱, 백여덟여덟, 백여덟아홉, 백아홉, 백하나, 백한둘, 백한셋, 백한넷, 백한다섯, 백한여섯, 백한일곱, 백한여덟, 백한아홉, 이백, 이백하나, 이백둘, 이백셋, 이백넷, 이백다섯, 이백여섯, 이백일곱, 이백여덟, 이백아홉, 이백열, 이백열하나, 이백열둘, 이백열셋, 이백열넷, 이백열다섯, 이백열여섯, 이백열일곱, 이백열여덟, 이백열아홉, 이백스물, 이백스물하나, 이백스물둘, 이백스물셋, 이백스물넷, 이백스물다섯, 이백스물여섯, 이백스물일곱, 이백스물여덟, 이백스물아홉, 이백서른, 이백서른하나, 이백서른둘, 이백서른셋, 이백서른넷, 이백서른다섯, 이백서른여섯, 이백서른일곱, 이백서른여덟, 이백서른아홉, 이백마흔, 이백마흔하나, 이백마흔둘, 이백마흔셋, 이백마흔넷, 이백마흔다섯, 이백마흔여섯, 이백마흔일곱, 이백마흔여덟, 이백마흔아홉, 이백쉰, 이백쉰하나, 이백쉰둘, 이백쉰셋, 이백쉰넷, 이백쉰다섯, 이백쉰여섯, 이백쉰일곱, 이백쉰여덟, 이백쉰아홉, 이백예순, 이백예순하나, 이백예순둘, 이백예순셋, 이백예순넷, 이백예순다섯, 이백예순여섯, 이백예순일곱, 이백예순여덟, 이백예순아홉, 이백일흔, 이백일하나, 이백일흔둘, 이백일흔셋, 이백일흔, 이백일흔다섯, 이백일흔여섯, 이백일흔일곱, 이백일흔여덟, 이백일흔아홉, 이백여덟, 이백여덟하나, 이백여덟둘, 이백여덟셋, 이백여덟넷, 이백여덟다섯, 이백여덟여섯, 이백여덟일곱, 이백여덟, 이백여덟아홉, 이백아홉, 이백하나, 이백한둘, 이백한셋, 이백한, 이백한다섯, 이백한여섯, 이백한일곱, 이백한여덟, 이백아홉, 삼백, 삼백하나, 삼백둘, 삼백셋, 삼백넷, 삼백다섯, 삼백여섯, 삼백일곱, 삼백여덟, 삼백아홉, 삼백열, 삼백열하나, 삼백열둘, 삼백열셋, 삼백열넷, 삼백열다섯, 삼백열여섯, 삼백열일곱, 삼백열여덟, 삼백열아홉, 삼백스물, 삼백스물하나, 삼백스물둘, 삼백스물셋, 삼백스물넷, 삼백스물다섯, 삼백스물여섯, 삼백스물일곱, 삼백스물여덟, 삼백스물아홉. 아유! 하나가 슬픔에 잠길 때 눈물 흘리는 건 다른 또 하나. 하나가 마음이 시려울 때 오직 필요한 건 또 하나의 눈빛. 빛이 없으면 사라지는 그림자로는 모자라. 내가 부르는 너의 이름은 단 하나, 나의 불씨.
우리의 소중한 만남을 기억하는 의미로 서로의 가슴 속에 심은 소나무 한 그루 우리 모습 세월 따라 가을빛으로 변해가도 언제까지나 길이 푸르리라. 하나가 손이 시려울 때 오직 필요한 건 또 하나의 입김, 하나가 기쁨에 넘칠 때 웃음 짓는 것도 다른 또 하나, 빛이 없으면 사라지는 그림자로는 모자라. 내가 부르는 너의 이름은 단 하나의 불씨. 우리의 소중한 만남을 기억하는 의미로 서로의 가슴 속에 심은 소나무 한 그루 우리 모습 세월 따라 가을빛으로 변해가도 언제까지나 길이 푸르리라. 우리 모습 세월 따라 가을빛으로 변해가도 언제까지나 길이 푸르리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하나, 예순둘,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넷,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아홉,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백하나, 백둘, 백셋, 백넷, 백다섯, 백여섯, 백일곱, 백여덟, 백아홉, 백열, 백열하나, 백열둘, 백열셋, 백열넷, 백열다섯, 백열여섯, 백열일곱, 백열여덟, 백열아홉, 백스물, 백스물하나, 백스물둘, 백스물셋, 백스물넷, 백스물다섯, 백스물여섯, 백스물일곱, 백스물여덟, 백스물아홉, 백서른, 백서른하나, 백서른둘, 백서른셋, 백서른넷, 백서른다섯, 백서른여섯, 백서른일곱, 백서른여덟, 백서른아홉, 백만, 백만하나, 백만둘, 백만셋, 백만, 백만다섯, 백만여섯, 백만일곱, 백만여덟, 백만아홉, 백신, 백신하나, 백신둘, 백신셋, 백신넷, 백신다섯, 백신여섯, 백신일곱, 백신여덟, 백신아홉, 백예순, 백예순하나, 백예순둘, 백예순셋, 백예순넷, 백예순다섯, 백예순여섯, 백예순일곱, 백예순여덟, 백예순아홉, 백일흔, 백일하나, 백일흔둘, 백일흔셋, 백일흔넷, 백일흔다섯, 백일흔여섯, 백일흔일곱, 백일흔여덟, 백일흔아홉, 백여덟, 백여덟하나, 백여든둘, 백여든셋, 백여든넷, 백여든다섯, 백여든여섯, 백여든일곱, 백여든여덟, 백여든아홉, 백아, 백하나, 백한둘, 백한셋, 백한넷, 백한다섯, 백한여섯, 백한일곱, 백한여덟, 백한아홉, 이백, 이백하나, 이백둘, 이백셋, 이백넷, 이백다섯, 이백여섯, 이백일곱, 이백여덟, 이백아홉, 이백열, 이백열하나, 이백열둘, 이백열셋, 이백열넷, 이백열다섯, 이백열여섯, 이백열일곱, 이백열여덟, 이백열아홉, 이백스물, 이백스물하나, 이백스물둘, 이백스물셋, 이백스물넷, 이백스물다섯, 이백스물여섯, 이백스물일곱, 이백스물여덟, 이백스물아홉, 이백서른, 이백서른하나, 이백서른둘, 이백서른셋, 이백서른넷, 이백서른다섯, 이백서른여섯, 이백서른일곱, 이백서른여덟, 이백서른아홉, 이백만, 이백만하나, 이백만 둘, 이백만 셋, 이백만 넷, 이백만 다섯, 이백만 여섯, 이백만 일곱, 이백만 여덟, 이백만 아홉, 이백쉰, 이백쉰하나, 이백쉰둘, 이백쉰셋, 이백쉰넷, 이백쉰다섯, 이백쉰여섯, 이백쉰일곱, 이백쉰여덟, 이백쉰아홉, 이백예순, 이백예순하나, 이백예순둘, 이백예순셋, 이백예순넷, 이백예순다섯, 이백예순여섯, 이백예순일곱, 이백예순여덟, 이백예순아홉, 이백일흔, 이백일하나, 이백일흔둘, 이백일흔셋, 이백일흔넷, 이백일흔다섯, 이백일흔여섯, 이백일흔일곱, 이백일흔여덟, 이백일흔아홉, 이백여든, 이백여든하나, 이백여든둘, 이백여든셋, 이백여든넷, 이백여든다섯, 이백여든여섯, 이백여든일곱, 이백여든여덟, 이백여든아홉, 이백아홉, 이백하나, 이백한둘, 이백한셋, 이백한넷, 이백한다섯, 이백한여섯, 이백한일곱, 이백한여덟, 이백한아홉, 삼백, 삼백하나, 삼백둘, 삼백셋, 삼백넷, 삼백다섯, 삼백여섯. 잘못했네. 이백하나, 이백둘, 이백셋, 이백넷, 이백다섯, 아, 삼백, 삼백하나, 삼백둘, 삼백셋, 삼백넷, 삼백셋, 삼백넷, 삼백다섯, 삼백여섯, 삼백일곱, 삼백여덟, 삼백아홉, 삼백열, 삼백열하나, 삼백열둘, 삼백열셋, 삼백열넷, 삼백열다섯, 삼백열여섯, 삼백열일곱, 삼백열여덟, 삼백열아홉, 삼백스물, 삼백스물하나, 삼백스물둘, 삼백스물셋, 삼백스물넷, 삼백스물다섯, 삼백스물여섯, 삼백스물일곱, 삼백스물여덟, 삼백스물아홉, 삼백서른. 어이! 잠시 정신을 잃었습니다. <laughs> 동해물과 백두산이 막. 아유!